자, 조선일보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자 조선일보 재테크 섹션에 가을전어 돌아, 돌아오면 배당, 배당주 챙겨두세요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무슨 생각하는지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배당, 아, 주식 유튜브 놀러 왔는데 이런 거 봐야 돼? 아, 재미없어. 제목만 봐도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시는 분들은 어, 이 내용이 별 필요가 없고요. 저는 제목을 보고 이해를 못했습니다. 아니, 나름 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성인인데 신문 일면에 나온 얘기를 이해를 못한다는 게 너무 일단 자존심이 상하고 저는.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 내용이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 않을 게 뻔하거든요. 스티브 잡스가 말을 했듯이.
Life can be much broader once you discover one simple fact, and that is everything around you that you call life was made up by people that were no smarter than you.
이 기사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경제 주식 전문가 맞잖아.
웃으면 안 되는데 이거.
용산의 현인. 요 기사를 좀 해석을 하고 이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배, 배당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게 배당이 일단 뭐죠?
배당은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들에게 배분해 주는 걸 배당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회사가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수익이, 그 매출이 아니라 완전 순, 수한, 어, 수익.
네, 네. 수익이 세금을 다제한 그 당기순이익, 이익이.
어, 예를 들어서 만 원이라고 했을 때 그 만 원을 그 회사에 투자한 사람들한테 어 이번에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해서 돈을 만 원을 벌었으니까 음, 이걸 도로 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투자자들에게 하는 게 배당이에요.
네네, 네, 그게 배당입니다.
만 원을 벌었어. 순이익이 만 원이면 그걸 다 배당을 해요?
네. 일반적으로 기업들은 그 벌어들인 순이익의 일정 부분은 유보를 합니다. 그 재투자를 위해서, 기업의 발전이나 영속성을 위해서 재투자를 하고, 기업들이 생각했을 때 이거는 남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을 주주들에게 배당을 하죠.
음,
예를 들어 뭐 오천 원은 우리가 재투자를 하는 것이 기업을 위해 낫다라고 판단을 하면 경영진이 오천 원은 유보하고 나머지 오천 원은 주주들에게 환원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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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배당 성향이라고 하는 건가요?
어, 네, 배당 성향이 오십 퍼센트란 건 바로 그런 겁니다. 만 원에서 오천 원은 유보하고 오천 원은 배당할 때 그걸 배당 성향이 오십 퍼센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음.
뭐 사천 원을 배당을 하기로 결정하고 육천 원을 유보하기로 했으면 배당 성향은 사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 어. 음. 그럼 여기 지금 신문 기사에 보시면 고배당 상위 이십 종목에서 배당 성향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네. 네네네.
그러면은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기사를 보니까 배당 성향이 십팔 퍼센트짜리도 있고 육십 퍼센트짜리도 있고 막 여러 가지네요.
네. 네네. 기업의 그 현재 상황에 따라서 그 배당 성향이 많이 달라지죠.
음.
예를 들어 투자를 많이 해야 되고 계속 발전할 여지가 많은 기업들은 배당 성향이 굉장히 낮고 보통, 보통 많이 낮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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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투자를 자기네 자기네 뭐 알앤디라든지 이런 데 투자를 해야 되니까.
그렇죠. 알앤디 하고 뭐 공장을 건립할 수도 있고 그렇게 투자할 곳이 많은 기업들은 보통 유보를 많이 하고, 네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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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당 수익률 낮고
그 배당 성향이 낮고,
배당 성향이 낮고, 그치.
네. 대표적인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현재 더 많이 이렇게 성장할 여지가 없다라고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회사들은 배당을 많이 하죠.
더 이상 뭐 투자를 할 게 크게 없으니까.
크게 뭐 투자할 곳이 없다라고 판단하면, 네.
음. 그러면 여기 지금 배당 수익률이라고 돼 있는 건 뭐예요?
배당 수익률은 현재 주가 대비 배당금이 얼마인가.
음, 음, 음,
주가가 만약에 만 원인데 그 배당금이 사백 원이면 배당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음, 사 퍼센트. 음, 여기 지금 보니까 배당 수익률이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많으면 오 퍼센트도 있고 낮으면은 삼 점 일 퍼센트짜리들도 있는데 이제 이거는 한 주 가격의 그 퍼센티지라는 거죠?
네네. 그렇죠. 여기 보면 팔월 삼십일일 기준이라고 나오는데 팔월 삼십일일에 주가 대비 작년 배당금을 계산했을 때 나온 수치가 바로 이 수치입니다.
음, 음, 음. 아니, 아니, 근데 되게 궁금한 게 되게 이를테면 주식 투자라고 했을 때는 이제 시세 차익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주식을 싼 값에 사서 이 주식이 올랐을 때 팔, 팔면 그만큼의 이제 시세 차익을 보는 거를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이 지금 배당주로 투자한다는 거는 개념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게 지금은 이제 매매가 간, 간편해지고 그래서 주식 투자 그러면 시세 차익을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원래 주식의 근원적인 목표는 목적은 배당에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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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배당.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주주에게 분배해주는 배당금에 있어요. 주식회사의 원래 기원이 그 서구 유럽의 동인도 회사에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 그 인도에 가서 인도에 가서 뭐 향신료라든가 뭐 비싼 것들을 그 유럽에 없는 것들을 그런 걸 가지고 와서 분배를 분배를 했던 것이 주식회사의 기초 그 시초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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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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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배 배를 만들고 배 그 선원들한테 급여를 준다거나 그런 것들이 돈이 많이 필요하니까 돈을 이제 모은 거죠.
음, 음, 음. 사람들한테 돈을 이제 그러니까 주주들한테 돈을 벌 모아가지고,
우리 도- 그렇죠. 그것이 동인도 회사고 그래서 그 배가 가서 그런 것들을 싣고 와서 일로 와서 나눠 갖는 거죠.
음,
물건을 나눠 가질 수도 있고 그것들을 팔아서 은이나 금으로 바꿔가지고 그걸 분배할 수도 있고 그런 그런 것 그런 게 이제 배당인데 그게 바로 주식회사의 시초이고 원래 주식회사의 근원적인 목표는 주식 투자의 근원적인 목표는 배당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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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은 워낙 매매가 간편해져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것이 보편화가 되어 있지만 현재로서도 사실상 근- 가장 근원에 있는 주가를 움직이는 근원적인 건 배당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성장을 하고 있는 회사에 투자를 하는 건 그 회사가 언젠가 돈을 많이 벌어서 고배당을 할 것이라는 그런 기본 전제가 깔려 있는 거죠.
음, 음,
회사가 돈을 벌면 그건 나에게, 그쵸, 나에게 수익으로 돌아올 것이다.
음. 그 되게 단순하네요. 음,
회사가 돈을 벌면 그 믿음에 기초한 것이 바로 주식 투자고, 네.
음, 음. 그러니까 시세 차익으로 이득을 보는 게 주식 투자라고 사람들이 보통 생각을 하는데 주식 투자의 일단 근원은 어, 이 회사가 본 이득을 나눠 갖는 그게 즉 배당.
기본은, 아, 근원은 그렇죠.
동인도 회사가 향신료랑 상아 같은 걸 사와서 쫙 팔아가지고 돈으로 바꾼 다음에 예를 들어서 돈으로 바꾼 다음에 어, 어, 주식 비율 자기가 투자한 비율대로 나눠 갖는 게 그게 일단은 이 주식 시장의 기본.
그렇죠. 주식 비율대로 나눠 가지는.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시세 차익으로 이유, 이윤을 얻는 거는 좀 되게 부차적인 파생적인 좀 음, 파생적인 현상인 거네요.
부차적인 거죠. 그것이 파생, 그렇죠. 파생이 돼서 된 건 현상이죠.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그거를 되게 주식 투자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기본은 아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음,
네. 그런 믿음이 깨지면 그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이 회사는 배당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된다면 투자를 하지 않겠죠.
음, 음, 나한테 돈 돌려주는 게 없으니까.
또, 네, 제가 존경하는 에셋플러스의 강방천 회장님 책을 보면 그분도 제가 말한 건 똑같이 그분 아예 책에다 문구로 적었어요.
음, 음.
배당을 하지 않는 회사는 의미가 없다.
여기 책 있어?
여기? 여기 없어.
여기 없어?
어, 강방천 회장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주식 투자의 목적은 배당에 있습니다.
그거 나중에 스크린. 오케이. 그러면 이제 배당에 대해서는 아시겠죠? 그 이제 이 신문에서 얘기하는 거는 배당을 굉장히 많이 해주는, 다른 것들에 비해서 많이 해주는 그런 고배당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신문 기사를 보면은 이제 배당주는 대충 알겠는데, 배당주라는 건 이제 배당을 많이 해주는 그런 주식을 얘기하고, 근데 그거는 이해가 되는데 가을전어 돌아오면 이렇게 되는데 가을전어가 왜 들어간 거예요?
네.
왜 하필 지금 가을, 가을에 배당주를 신경을 써야 되는 이유가 있- 뭐 특별한 이유라도 있습니까?
이게 배당을 받으려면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시기 때문에 이제 추워지면 찬바람이 불면 배당주를 사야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음, 음, 음. 어.
그 배- 올해 같은 경우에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 주식을 보유를 하고 있어야 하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
네, 이천십칠 년의 경우는 십이월 이십육일 날 주식을 보유하고 있느냐, 그 장을 마감했을 때 주식을 갖고 있느냐 아닌가가 배당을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로 갈립니다.
음, 음,
이십, 지금 오늘 갖고 있다가 이십육 일 날 주식을 팔게 되면 배당을 못 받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이십오 일까지도 크리스마스 때까지도 주식이 없다가 이십육 일 당일날 사면, 당일날 사서 그걸 보유하고 이십육 일 장 마감할 때까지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내년에 주주총회라고 배당 결정하면 이십육 일 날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배당이 지급됩니다.
그러면은 이십육 일 날 사도 되잖아요. 왜 굳이 지금 이렇게 사야 되죠?
이십육 일 날 사도 되는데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보통 고배당주라고 하면, 고배당주라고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있으면, 네, 또 지금 현재 예금 이자가 일, 이 퍼센트가 안 되니까, 이 퍼센트 안 되니까 고배당주로 하면 보통 한 사 퍼센트 정도?
음. 음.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많이, 어, 많이 해주는 주식이잖아요.
사 퍼센트 이상 되는 회사들을 고배당 회사들이라고 하는데, 고배당 회사들의 경우는 이 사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는 시장의 참여자들이 저, 저 주식을 사면 사 퍼센트 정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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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다시 십이월 이십육일 날 저 주식을 하루만 들고 있어도 사 퍼센트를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먹을 수 있다. 현재 그, 네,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일이 되었을 때 이십육 일까지 주가가 만약 급등하거나 오르게 되면 내가 사 퍼센트를 못 먹을 수도 있는 거죠.
잠깐, 잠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배당 수익률은 주, 주가와 배당, 주당 배당금의 비율인데, 그러니까 만 원짜리 주식이 사백, 이 회사가 만약 사백 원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사 퍼센트인데 이 회사가 급등해서 이만 원이 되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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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사백 원을 배당을 하게 돼도. 그래서
그 퍼센티지로 배당하는 게 아니고 배당 액수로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배당액에 대한 예상이 가능할 때 배당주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회사는 배당을 얼마나 하겠구나라고 짐작이 가능할 때, 그럴 때 고배당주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정리를 좀 다시 해보면 이런 이제 하루만 그 주식을 들고 있어도 이런 고배당 주식들은 하루만 주식을 들고 있어도 막 하루 만에 지금 사 퍼센트 정도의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를 투자자들이 너무 많이 알아서 이십육 일 날 얘네들의 주가, 고배당주의 주가가 되게 많이 뛸 확률이 높겠네요.
네,
그거를 사, 그거 하루만 들고 있으려고 할 테니까 사람들이.
그렇죠. 다들 보다 짧은, 짧은 기간에 고수익을 얻으려고 하니까 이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일 당일날 사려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전에 그러니까 찬바람이 부는 지금 구월부터, 구월부터 난 삼 개월에 사 퍼센트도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때부터 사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이십육, 어. 음, 음. 막, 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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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보다 주가는 오르겠지만 빨리 사면 살수록 어차피 이십육 일 날 주가가 굉장히 높아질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음,
높기 때문에 그렇죠. 다 수요가 몰릴 테니까 이십육 일, 십이월 이십육 일 날이 아마 피크를 칠 확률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이 가을 전어 얘기가 나온 거군요.
그렇죠. 찬바람이 불 때, 그러니까 미리 미리 사서 놓으면 이십육 일 날 시세 차익을 노릴 수도 있고 또는 배당을 받을 수도 있다.
어, 어, 어. 음.
그게 배당주 전략이죠.
그러면은 이런 현상이 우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십육 일 날 이런 고배당주, 여기 지금 조선일보가 친절하게 고배당 상위 이십 종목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나열, 이렇게 주식 종목까지 이렇게 얘기를 해줬는데, 이십육 일 날만 하루만 들고 있어도 배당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이런 현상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이십육 일 날 요런 주식들의 주가가 굉장히 높아질 것을, 높아지리라는 현상을 다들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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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그거를 역으로 이용해서 어떤 시세 차익을, 그 사실 조선일보는 여기서 끝납니다.
시장 참여자들은 많이들 알고 있죠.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주식을 사서 가치 투자를 하고 들고 있어라, 배당을 받아라 해서 끝나는데, 이제부터 나오는 얘기는 이, 이런 현상을 이용해서 그 트레이더들이 쓰는 그런 전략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겠네요. 즉 지금 쌀 때 사서 이십오 일 날 파는 거야.
이십육 일 날.
그러니까 이십육 일 안 갖고 있는 거야. 제일 그 주가가 비쌀 때.
이십육 일 날 파는 거죠. 이십육 일 날 장이 마감하기 전에.
음, 음, 음.
네. 그런 전략도 배당주 투자 전략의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배당을 노리는 게 아니라, 그지?
네. 네.
그러니까 이 배당주들이 그날 이십육 일 날 주가가 굉장히 뛸 거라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걸 역이용해서 미리 쌀 때 사놨다가 이십오 일, 이십육 일, 그러니까 데드라인 이십육 일 장 마감하기 전에 전에 어
네. 지금에 이십육 일 전에 주가가 올랐다면 파는 것도 배당주 투자의 하나의 방식이죠.
요게 이제 배당주
네, 그게 하나 인 거죠.
기법의 하나.
네. 두 번째는 십이월 이십칠일 날, 십이월 이십칠일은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해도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이십육일 날 난 배당을 받고자 해서 들어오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배당 하루만 난 보유하고 배당만 받고 이십칠일 날 팔겠다라고 들어온 사람도 많겠죠.
음. 음. 팔겠다는, 어. 어.
그래서 이십칠일은 보통 배당락이라고 하는데, 배당락이라고 부르는데, 올해, 올해 십이월 이십칠일 이 배당락 일인데, 그러니까 배당 결정일 다음 날을 배당락 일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이십칠일 날 아마 올해 주가가 고배당주들은 많이 빠질 거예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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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두 번째 전략은 이 회사의 배당금을 내가 알고 있고 얼마를 배당할지를 알고 있고, 둘째 이십칠 일 날 그 배당금보다 시-, 그 예를 들어 백 원이 배당이라면 백 원보다 더 작, 작은 금액의 손해를 보면서 주가를 팔면 그 차익을 내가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예를 들어 만 원짜리 주식을 만 원짜리를 샀는데 이 회사는 백 원을 배당을 해요.
음.
일 퍼센트 배당을 해요. 백 원을 배당하면 구천구백 원 위에서만 내가 팔면 난 돈을 버는 거죠.
음.
구천구백오십 원에 팔면 난 백 원을 받을 거니까 오십 원을 번 거죠.
음.
배당주 투자는 그렇게 두 가지 정도 보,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지금 발, 두 번째로 말씀하신 건 그냥 배당금으로 수익을 내는 거죠?
그렇죠. 배당금과 그 이십칠 일 날 주가가 떨어지는 것의 차익을 노리는 거죠.
음, 음.
이십칠 일 날 떨어지는 건 거의 구십, 구십오 퍼센트 이상. 네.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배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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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론 여기선 지금 뭐 절대적인 건 없는데, 절대적인 진리는 주식시장이 그렇다 보니까.
안 떨어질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럴 확률이 높다는 거고,
매우 높죠. 고배당주의 경우는 십이월 이십칠 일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매우.
음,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이 종목들은 거의 그럴 수 있다라고, 뭐 이분들이 잘 뽑아 놨을 테니까.
네네. 네. 높다고 봐야죠. 높다고 봐야죠. 네. 떨어져.
이제 이 헤드라인이 좀 이해가 되십니까? 가을 전어 돌아오면 배당주 챙겨두세요. 어, 요거 헤드라인을 이해하셨으면은 어, 지금 목적은 달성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세요. 배당이라는 건 뭐다고? 뭐라고?
배당은 기업이 벌어들인 이익을 투자자, 주주들에게 돌려주는 걸 배당이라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주식 시장의 가장 근원적인 어떤 수익 창출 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 음, 음.
그렇죠. 가장 근원적인.
그리고 이제 고배당이라는 거는
고배당은 예금금리와 비교하면 좋은데 현재 예금금리가 이 퍼센트 정도이기 때문에 뭐 한 사 퍼센트, 두 배 정도 이상 주면 고배당주라고 흔히들 얘기해요.
이 퍼센트. 음. 음. 그러니까 이 사 퍼센트 배당 수익률이라는 거는 그 자기가 들고 있는 주식값 대비 사 퍼센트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은행에 만 원 넣고 이백 원 받는 거보다, 어, 일 년에 이백 원 받는 거보다 여기에 지금 하루 넣어놓고 십이월 이십육일에 하루 넣어놓고 사백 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상당히 매력적인,
일 년에 이백 원이죠. 이십육 일 날 주가가 만 원이라면 사백 원을 받을 수 있게 되겠죠.
음, 음, 음.
네.
상당히 매력적인 이 배당주 투자 방법인데, 그죠?
네네.
근데 이제 요, 요런 현상이 있으니까 요런 현상을 이제 역으로 이용해서 시세 차익을 노리는 방법을 또 있다.
네, 그거를 아까 방금 말씀드렸지만 투자자들이 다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십육 일 날 내가 가지고 있으면 사백 원을 벌 수 있다.
그거를 다시 한번 좀, 어. 음, 음.
만 원짜리라면 지금 만 원이면 보통 많이들 올라요.
어, 어.
십이월 이십육 일까지 주가죠.
그렇겠죠. 이, 이런 배당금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을 테니까.
그런 걸 사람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뭐 만 원짜리가 만 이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만 천 원이 될 수도 있고, 네, 주식값이 십이월 이십육 일 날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찬바람이 불 때쯤 구월이나 시월, 시월쯤부터 그걸 예, 사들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주식값이 여기서는 어, 한 주당 가격이. 지금 조금 쌀 때
그래서
이십육 일 날 거의 오를 거기 때문에.
네네, 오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사들이는 것이 배당주 투자의 첫 번째 전략.
어, 어, 어.
네, 첫 번째 전략.
음, 그러니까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죠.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거죠.
이십육 일 날 거의 오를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리고 네, 이십육 일 전에 내가 원하는 수익을 벌었으면 파는 거죠.
파는 거죠.
가을에 사서 뭐 구월이나 시월부터 사서 십일월이든 십이월이든 내가 원하는 만큼 주가가 올라왔으면 그때 파는 거죠.
음, 음, 음. 가을 전어 때 사서 크리스마스 다음 날 팔면은 어, 이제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첫 번째.
그렇죠. 팔면
그리고
네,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전략은 이십육 일 날 사서 이십육 일에서 이십칠 일 날 파는 건데
음. 이십육 일에 산다는 거는 내가 배당을 받겠다는 소리고, 음, 고배당이니까.
배당을 받겠다. 그 배당금과 이십칠 일 날은 배당락일이기 때문에 그 배당을 받고자 들어온 사람들이 다 팔고 나가요.
음, 떨어지는, 주가가 떨어지는.
그 많이들 팔고 나가요.
음, 음, 음,
많이들 이십칠 일 날. 그때 그래서 주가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떨어질 텐데 고배당주는 그 떨어지는 금액과 배당금의 차익을 노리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전통적인 배당으로 수익을 얻는 방식이네요.
아까 말한 대로 그렇죠.
음.
아주 근원적이고 네, 본질적인
근데 좀 확 떨어질 수도 있지 않나요?
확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배당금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아, 난 두 번째 방법은 좀 아닌 것 같아.
네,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안 되나?
해도 돼.
해도 돼? 나 같으면은 첫 번째 방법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이 비교적
근데 지금은 좀 진짜 많이 싸겠네, 주식 가격들이.
그렇지. 어,
이미 많이 올랐어? 아니, 여기서 가을전어 이렇게 기사까지 났으면 많이 오른 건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보, 봅시다.
이 고배당주들의 주식이 얼마나 올랐는지.
뭐 봅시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어, 이 각각 종목에 대한 분석은 이제 다음 화에서 계속됩니다. 기다려주세요. 오케이!